피난구역 및 급배기구는 안전성 분석 시뮬레이션을 통해 2에서 3km마다 설치되며 피난 유도등은 편측 100m마다 터널 양 측면에 지그재그 50m 거리로 설치되어 승객이 쉽게 인지 가능하도록 설치되어 있습니다. 터널 중간 3분의 1 지점에서 열차 화재로 차량이 정차했을 경우를 가정하면 열차 정차 지점과 가장 가까운 방향의 환기구에서 신선한 공기를 공급하고 반대 방향의 환기구는 화재의 연기를 배출하도록 송풍기가 가동되고 이와 연동되어 피난유도 등은 가까운 피난구역 방향만 점등되어 비상상황 시 피난객의 혼란을 방지하고 신속하고 안전한 대피를 유도합니다. 국가철도공단은 2024년 6월까지 기존 피난유도 등이 설치되어 있는 율현터널에 배연설비와 연동되어 승객의 안전한 피난을 돕는 피난유도 시스템을 적용할 계획입니다.